제가 여기 저 지리산농협 사과 공선회 공선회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예, 주변 이제 지인들하고 좀 이렇게 교류를 많이 하잖아요. 이제 내 과원에 와서 커피 한잔 먹으면서 얘기하고 또 서로 이제 영농 정보도 교류하고 나는 뭐 했으니까 이렇게 했는데, 제가 한 4명 정도 내가 올해 먼저 엑스트라를 써보고 시험을 해볼 테니 내년에 따라해라.
아, 네.
일단 모르니까.
내가 일단 먼저 총대 메고 봐.
예, 그래서 내가 올해 한 거예요. 했는데 자기들도 와서 그래요. 내년에 무조건 해야겠다. 과일을 보고 뭐 무슨 어떤 부분은 모르겠고 일단 본인들이 한 얘기니까 와서 보고 무조건 해야 되겠다 이거는. 올해 이제 연초에 제가 지금 그 엑스트라를 썼잖아요.
엑스트라요?
예.
네.
엑스트라를 썼는데 주변 사람들이 그래요. 올해 과일이 되게 크다고.
과일이 크다고요?
네네, 초반부터. 뭐 그걸 써서 그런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내 느낌상 그걸 올해 처음 써봤으니까 과일이 좋으니까 그 영향이 있겠죠. 똥 통을 많이 치죠. 그 계열을 많이 쓰는데 그게 이제 지베렐린 계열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그걸 치고 나서 지금 과일을 보면 알아요. 제 과일은 둥그렇잖아요.
예, 맞습니다. 끝에가.
왕관이 없잖아요. 지금 저 다른 홍로밭에 가면 다 막 그 계열을 쳤을 거예요. 천에 한 병이나 이렇게 넣은 사람은 좀 과하고, 홍로는 그 천에, 원래 천에 두 병을 넣었는데 홍로 오는 사람들은 아마 천에 한 병만 넣을 거예요. 그 보면 근데 지금도 요 근처에 그거 개통해 한 사람들이 있는데 과일을 가서 보면 이렇게 밑에가 이렇게 왕관을 써갖고 삐죽하게 생겼어요.
예, 돼지코 나온다고 하잖아요.
예. 그렇게 생겼고 내 과일은 둥글둥글 하잖아요. 예, 보면 이렇게 비슷하게 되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 그거는 우둘투둘하게 한 겹이 더 생겨.
아, 그래서 둥그렇게 말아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생기는데 좀 잘 아는 사람들은 알아요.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천연물질이나 뭐 이런 부분으로 된 거기 때문에 아마 그런 영향이 있지 않을까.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과일이 이 정도 큰데 원래 이 달라붙거든요. 이게 과일이 이렇게 달라붙는데 지금 요거 과총이라고 하죠.
예.
이걸 보고 꼭지.
과총엽. 예, 예.
꼭지가 지금 되게 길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밀어내서 떨어지는 것들이 현저히 줄어요. 지금 바닥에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숙기가 거의 된 거지만 바닥에 과일이 떨어진 게 없잖아요.
어깨로 이렇게 네.
이게 이제 과가 비대가 오면서 어깨를 쑥 밀면서 쏙 빠져버리잖아요.
여기 얘 봐봐요.
네.
되게 길잖아요. 저 정도 크기면 밀어내거든요.
예.
어떤 특정 제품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지금 제가 지금 농사 지은 지가 14년이 됐는데 그 14년 동안에 얼마나 많은 제품이나 약을 써봤겠어요. 그러면 14년 지금 그때보다 지금하고 농사 짓기가 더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런 기온이나 이런 부분들이 너무 더워졌기 때문에 온도가 이제 더워짐으로써 습도가 많잖아요. 그럼 특히나 이 사과의 탄저병이나 이런 균들이 너무 많이 발병이 되기 때문에 농사 짓기가 지금이 더 힘들어요. 근데 그 무수하게 많은 약들 중에 과일을 뺀 거는 올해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 부분으로 지금 보면 거의 이런 거 10과에서 13과 안으로 다 들어오거든요, 이런 애들.
예, 예.
지금 이건 이 정도는 누구 보니까 수확해서 팔고 있더라고요, 지금 이 정도를. 나무가 보면 오래됐잖아요.
나무가 오래됐어요.
특히나 홍로 같은 경우는 나무 연차가 오래 가면 과일을 이렇게 못 빼요.
네.
이게 힘이 딸리고, 그래서 이제 조금 뭐 이렇게 홍로 좀 뭐 이렇게 많이 하는 지역 가면 막 장수나 이런 지역 가면 한 10년이나 10 몇 년 이렇게 하고 나서 빨리 뽑아서 갱신을 하거든.
힘이 딸리고 하니까.
그래야 상품성이 좋아지니까. 어린 나무들에서 한 4년 차부터 10년까지 쭉 한번 하고 또 갱신을 하고 하니까 초기 비대가 빨랐죠.
초기 비대가.
예, 초기 비대가.
예.
초기 비대가 빨라져야 뒤에 후반기에도 과일이 크는데, 요런 애들은 초반에 좀 많이 컸죠. 그래서 후반기에 고온에서도 조금 이렇게 과육 비대가 좋아졌고, 후반기 이제 지금 수확할 때 되니까 착색이 그냥 자연적으로 이렇게 돌았잖아요. 잎이 이렇게 많은데도 지금 이런 것들은 솔직히 얘기로 이거 안 벗겨도 되거든요.
그렇죠.
이건 그냥 이렇게 사과 이거 잎 안 따고 돌리기만 해도 이거.
돌려주기만 하면 되죠, 그런 건.
요런 건 잎 안 따도.
네네.
왜냐면 여기에 지금 요렇게 이게 과형이, 이 과총이 기니까, 원래 이게 지금 홍로가 단점이 뭐냐면 과총이 짧으면 잎이 요런 데 찌인다고
네.
그렇죠.
이렇게.
그럼
근데 요거는 지금 과총이 기니까 이렇게 되면 다들 지금 돼 있잖아요. 게리는 거 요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 한 입.
그럼 솔직히 이건 이거 하나만 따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건 지가 알아서 착색이 돼요. 이게 기니까.
음.
원래 홍로가 단점이 뭐냐면 여기 과일을 달면 이게 딱 달라붙어 가지고 잎이 요런 데서 나와 이렇게 붙어 있거든.
아, 네네네.
근데 요런 애들은 보면 지그가 자연적으로 요렇게만 돌아줘도 이걸 잎 안 따도 나중에
예.
돌려주기만 해도 가능하죠, 이런 건.
착색이 돼요. 이렇게 잎이 쪄 있어요. 그러면 요 부분에서 약을 아무리 쳐도 안 들어가니까 이 부분에 탄저가 와.
예, 이렇게.
후지는 일단 아직은 뭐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홍로 부분만 얘기를 할게요. 홍로는 일단 좋아요. 예년보다 좋고, 작년에 제가 대신에 올해 이제 전체적으로 탄저가 없는지 병이 좀 별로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들은 뭐 병이 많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올해 탄저 발병률이 한 작년에 한 40%가 넘었거든요. 100에서. 그래서 60%밖에 수확을 못했어요. 근데 올해는 한 95% 수확을 할 것 같아요. 5%밖에 없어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탄저가 없잖아요. 내가 물론 다니면서 계속 수확 따내고 하지만 지금 현재 보시면은 없잖아요.
탄저 전혀 없습니다. 저 못 봤습니다.
어쩌다 나무에 한 개씩은 있는데 이 정도면은 지금 홍로농사에선 성공이죠. 엑스트라나 이런 부분들이 좀 사용함이 있어가지고, 왜냐 사람 왜 우리 코로나 그 왜 면역 주사 3차 이렇게 맞는 것처럼 그런 식의 성분이 있다라고 얘기를 나도 들었으니까 그런 부분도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예, 하는 생각이 듭니다.